안녕하세요. 오늘은 생활혜지가 올리브영 까까를 가지고 왔어요. 올리브영이 까까 맛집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생활혜지가 오늘 진짜인지 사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과자는 벌꿀약과 베이글칩 초코 프레첼입니다.
구독자 주세요. 안녕.
첫 번째 까까로는 딜라이트 프로젝트 벌꿀 약과입니다. 생활혜지는 약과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올리브영 약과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길래 정말 궁금했어요. 이 약과는 지퍼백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먹다가 남으면 다시 닫아서 보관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약과는 아주 귀엽고 조그만 약과가 6개가 들어있어요. 이걸 먹고 남아서 보관을 할 양이라고? 의문이 들었는데 한 입 먹어본 순간 이해가 되더라고요. 생활혜지가 먹어본 약과 중에 덜 단편에 속하지만 쫀득하고 꾸덕한 식감을 좋아하는 생활혜지에게는 오히려 촉촉한 쿠키의 느낌이었다랄까요? 그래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생활혜지 베이비 입맛에는 맞았는지 잘 드셨습니다. 두 번째 올리브영 까까로는 딜라이트 프로젝트 베이글칩 갈릭 맛입니다. 이 베이글칩은 작은 버전도 있는데 작은 버전은 60g이고 생활혜지가 구매한 건 큰 버전 125g입니다. 큰 버전을 구매한 이유는 작은 버전이 전부 다 품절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이 베이글칩 따위가 다 품절이야? 하고 비웃었지만 베이글칩님에게 사죄합니다. 이건 바삭바삭 그냥 계속 손이 가요 손이 가는 새우가 아니라 베이글칩이네요. 맛은 6종류가 있고 제가 먹은 갈릭버터, 그리고 초코 시나몬, 리얼 피자, 허니버터, 크림 스프, 옥수수 스프 맛이 있어요. 다른 맛도 다 맛있다고 하던데 한번 도전해봐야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까까로는 딜라이트 프로젝트 더티 초코 프레첼입니다. 초코에 미친 생활혜지는 스트레스 받을 때에도 무조건 초코, 힘들 때에도 초코, 초코가 마치 저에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데요. 이 초코 때문에 지방이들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이 더티 초코 프레첼은 꼭꼭 드세요. 프레첼은 짭짤하고 초코는 진한 맛에 카카오 파우더까지 뿌려져 있어서 미친 듯이 맛있습니다. 프레첼이 통통하고 초코마저도 두껍게 발려져 있어서 크고 한 입에 왕 넣으면 오늘 내가 받았던 스트레스가 다 어디 가버렸지? 하는 맛입니다. 오늘 생활혜지의 올리브영 까까 추천 어떠셨나요? 다음번에도 미친 듯이 맛있는 까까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자 주세요. 안녕.